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구약성경 오백칠 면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뗄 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내게서 사리라. 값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본문의 말씀 가지고 참된 회개가 참된 소망입니다. 참된 회개가 참된 소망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다윗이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한 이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사흘 동안 이 전염병이라는 큰 재앙을 내리십니다. 어, 그리고 이 재앙의 결과 무려 칠만 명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숨을 잃는 참 비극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어, 너무나 비극적인 사건이 이스라엘에 벌어지게 된 건데요. 한 사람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서 다윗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행동을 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일어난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어, 이런 사건들을 볼 때 다윗은 결코 좋은 왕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지금 이 시대라면 어떻습니까? 벌써 다윗은 왕의 자리에서 폐위당하고, 폐위당할 뿐만 아니라 이 칠만 명의 죽임당한 가족들로부터 집단 소송을 당하여야 당연한 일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다윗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합니다. 이런 비극적인 사건을 일으킨 사람인데 성경은 다윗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렇게 평가를 내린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다윗이 회개할 줄 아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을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신 것을 뉘우치셨다라고 하죠. 어, 여기서 뉘우치다라는 이 말은요, 한탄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교만함, 다윗의 그 범죄로 인하여서 재앙을 내리셨지만 자신의 백성들이 그렇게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 아파하시고 괴로워하시고 안타까워하면서 한탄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와 동시에 다윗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우리 십칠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 보니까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자, 다윗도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다윗 역시 한탄하고 있습니다. 다윗 역시 괴로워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죠. 어, 이 기도는 지금 죽임당하고 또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중보 기도이면서 동시에 자신의 죄를 전심으로 뉘우치는 회개의 기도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던 이유가 그의 행동이 무결점이었던, 정말 흠결이 하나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인간적인 한계 또 인간적인 연약함을 가지고 있었지만 자신의 죄를 깨달았을 때에 철저하게 회개할 줄 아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징계하시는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실 때 다윗 역시 마음 아파하고 그 죄에 대해서 진심으로 전심으로 회개할 줄 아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이 다윗 직전의 왕이었던 사울 왕과 비교해보면 더 잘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향해 책망하시고 징계하실 때 바로 깨닫거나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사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변명하기에 바빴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자신이 기름 부었던 이 사울이 죄를 짓고 또 이 사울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을 징계하고 또 사울이 점점 더 그렇게 타락의 길로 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자신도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런데 정작 사울은요, 스스로 전혀 마음 아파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어디에 더 마음을 아파했느냐? 자신의 왕위를 빼앗기는데 더 마음 아파했습니다. 하나님과 사울은 보는 눈이 달랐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도 비록 죄를 범할 때는 하나님과 보는 눈이 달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이 다윗의 죄를 깨닫게 하시면 곧장 하나님과 같은 곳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상적인 왕이 될 수 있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갓 선지자가 이런 다윗에게 찾아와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으로 가서 여호와를 위한 제단을 쌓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다윗은 곧장 그곳으로 가서 아라우나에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번제를 올려드립니다. 자, 이때 다윗은 이 타작마당에 대한 정당한 대가, 정당한 값을 치르고 이것을 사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윗의 변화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이 지금까지 범한 죄들을 보면요, 백성들을 자신의 소유로 생각하고 백성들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 그런 생각에서 나오는 교만, 그런 교만으로 인하여서 범죄를 범하게 됩니다. 자, 밧세바와의 범죄도 마찬가지도. 다윗은요, 밧세바를 보는 순간 이 여인을 자기 마음대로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는 그녀의 남편 우리아마저도 자기 마음대로 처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인구조사도 마찬가지죠. 백성들을 자신의 소유로 생각해서 인구를 조사하고 자신이 가진 그 백성의 수로 힘을 과시하려고 합니다. 이처럼 다윗은 이 왕이라는 지위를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의 백성들을 자신의 소유처럼 여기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때에 죄를 범하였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뉘우치고 제단을 쌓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 이런 모습이 없어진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만약에 다윗이 예전 같았으면 그냥 아라우나로부터 타작마당을 빼앗아 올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죠. 정당한 대가를 치르고 사는 겁니다. 이 아라우나의 권리와 소유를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 마당은 내 것이 아니라 아라우나의 것이라고 인정하는 것이죠. 지금 나에게 그 마당이 필요하다고 해서 그 마당을 내 마음대로 가져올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이 땅들은 하나님께서 각 지파를 따라서 각 가문에게 기업으로 주신 겁니다. 사람이 마음대로 빼앗아 올 수가 없는 것이죠. 아무리 왕이라도 마음대로 빼앗아 올 수가 없습니다. 이제 다윗은 정당한 값을 치르고 백성의 땅을 가져오는 왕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회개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참된 회개는 우리의 행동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라는 뜻은 가진 이 단어는 가던 길을 백팔십 도 돌아서서 오는 것입니다. 즉, 회개라는 것은 마음의 결단을 넘어서서 우리의 행동이 백팔십 도 변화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참된 회개는 우리의 행동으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다윗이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자신의 행동을 뉘우쳤다 할지라도 제단을 쌓으러 가서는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그냥 달라고 하고 빼앗아 왔다면 다윗의 회개는 참된 회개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전히 그는 왕으로서의 교만함을 버리지 못하였고 하나님 앞에서 참 회개를 하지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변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진정한 회개를 하나님께 드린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참된 회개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다면 정말 통회하는 심정으로 회개의 기도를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이 예배당을 나가서 우리의 삶의 자리로 가서 행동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열심히 기도하고 이 예배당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그때부터는 우리의 삶이 전혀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참된 회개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참 회개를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행위의 변화가 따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행동의 변화가 따라야 되기 때문에 회개는 참 힘든 겁니다. 하지만 다윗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참된 회개의 번제를 올려드렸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다윗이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그 성전이 훗날 바로 이곳에 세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기 위하여 함께 지어져 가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 처소 어디 위에 세워집니까? 참된 회개가 있는 바로 그곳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전심으로 회개할 때 바로 그 회개하는 심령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참된 성전된 성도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비록 다윗이 범죄하였고 그로 인하여 너무나도 비극적인 재앙을 겪었지만 참된 회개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올려드렸을 때 그곳이 훗날 성전이 되는 것처럼 바로 그 참된 회개가 참된 소망이 되어서 훗날을 기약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 앞에 전심으로 회개할 때에 그 회개가 우리의 삶에 참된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죄로 얼룩져 있고 참 보잘것없고 참 형편없는 우리의 삶처럼 여겨질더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전심으로 참된 회개를 올려드릴 때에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의 죄악을 십자가 앞에 내어놓고 회개로 또한 변화된 삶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